안녕하세요, 소가입니다. 드디어 오늘 매점 개업식이에요. 지금 시간 9시 정도 됐는데 저희 오늘은 한 10시 반쯤에 개업식을 할 거고, 그래서 학교 관계자분들도 같이 참석을 할 예정이에요. 저도 역시 조금 이렇게 깔끔하게 입고 왔습니다. 일단 전체적인 새로 바뀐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조회장, 오늘 가오픈인데 소감이 어때?
네? 네. 소감이요? 아, 근데 뭐 떨리거나 뭔가 긴장되고 그런 게 1도 없네요.
그런 거 없어?
네, 1도 없어요. 어차피 뭐 좋은 뜻으로 하는 거죠. 우리가 애들 배부르고 맛있는 거 먹기 위해서.
아, 그렇지. 그렇지.
뭐 떨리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?
오늘 근데 좀 멋있게 하고 왔네?
오늘요? 아, 이게 내 잠옷인데?
<laughs> 잠옷이야.
네, 늦는 바람에 그냥 자고 입은 거 그대로 온 건데. 나 이렇게 자는데 잘 때? 날 모르나? 몰랐구나.
날이 갈수록 뻥이 심해지는구나.
근데 막 애들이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네.
그치?
네.
아까 나도 찍었는데 사람 꽤 많이 오더라고.
엄청 좋지 뭐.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는 거잖아. 이러려고 우리가 차린 거니까, 그지?
그렇지, 그렇지.
무리하더라도 어정쩡하게 할 바에 제대로 해서 애들도 즐겁고 우리도 즐겁고.
그렇지. 역시 조 회장님.
맞아. 이제 우리 그 잔디 얘기는 없던 걸로 하고. <laughs> 어? 내가 이렇게 여러 군데 탐색했는데 야, 풀 뜯을 만한 데가 없더라. 그거는 우리 목표를 잡자. 나중에 목표를 잡고 열심히 해가지고 그런 것도 한번 해보는 거 좋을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그거는 천천히 우리가 추진을 해보자고.
그래, 그래. 우리가 뭐 열심히 하면 안 되는 거 없었으니까 같은 얘기지만 다 되잖아.
그렇지.
근데 이거 여기서 먹고 와요. 여기서 먹고 가요. 레몬 아이스. 레몬 아이스 하나요?
이거 먹고 가.
네. 쓰레기 맛 버리면 안 돼요.
조회장 어때?
힘들어.
힘들어?
네.